안녕하세요. 과장 언니입니다. 오늘은 지역사회 간호과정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 단계, 바로 사정 assessment 단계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지역사회 간호과정이란? 지역사회 간호과정은 병원 간호에서의 간호과정처럼 지역사회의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체계적 문제 해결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크게 오 단계로 구성됩니다. 사정, 진단, 계획, 수행, 평가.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첫 단계인 사정에 집중해서 강의할게요. 이. 사정 assessment이란? 사정이란 지역사회의 건강 요구와 자원을 체계적으로 파악하는 활동입니다. 병원에서는 한 명의 환자를 중심으로 사정하지만 지역사회에서는 집단 전체, 인구 집단, 공동체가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주민의 참여 그리고 지역사회의 강점까지 파악하는 접근입니다. 삼. 사정의 원칙. 지역사회와 함께 계획 수립. 개인보다 집단 전체에 초점. 전문가의 시각보다 주민의 요구에 기반. 실제적 요구뿐 아니라 잠재적 요구도 파악. 다양한 정보원 활용, 주민 리더, 보건인력, 기존 통계 등. 사. 자료 수집 방법. 자료 수집은 이 차 자료와 일 차 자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차 자료 기존 통계, 지자체 연보, 건강지표 등. 일 차 자료 직접 수집하는 자료로 다음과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Windshield survey 차를 타고 지역을 돌며 관찰. 정보원 면담 지역 지도자, 관계자와의 면담. 참여 관찰 지역 행사 참여 후 관찰. 설문조사 주민 대상 면접 또는 설문지 조사. 오. 자료 수집 내용 카테고리. 자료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범주로 분류해서 수집합니다. 지역 특성, 지리, 인구학적 특성, 교육 수준, 종교, 교통, 통신, 오락시설 등. 건강 수준, 건강상태, 건강행태, 건강 관련 환경. 지역사회 자원, 보건의료자원, 인적사회적 자원, 정치물리적 자원. 육. 수집한 자료 분석 방법. 자료를 수집했다면 다음은 자료 분석입니다. 분류 categorizing 유사한 정보끼리 그룹화. 요약 summarizing 표, 그래프, 지도 등으로 시각화. 확인 identification 누락된 정보나 추가 필요 정보 확인. 결론 도출 inference 건강 요구 도출 및 간호 문제 도출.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구체적인 지역사회 간호진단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칠. 실무 적용 시 고려사항. 관련 법령 기준 지침 확인. 사업 예산 기간 타 부서와의 연계 여부 고려. 전체 보건사업 목표와의 정합성도 확인해야 합니다. 마무리하며 사정은 단순히 자료를 모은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지역 주민의 삶을 직접 들여다보고 그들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실질적인 간호 문제를 발견해내는 매우 핵심적이고 의미 있는 첫걸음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집한 자료를 기반으로 어떻게 간호진단을 내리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